지난 칠월 이십사일 약속드렸던 공직사회 활력 제고 티에프의 추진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감사원의 정책감사를 폐지해 과거의 악순환을 과감히 단절했습니다. 둘째, 직권남용 수사는 엄격하게 판단해 수사하도록 했습니다. 셋째, 재난안전 분야 공무원과 군 초급 간부 등 현장에서 고생하는 공무원들의 처우를 과감하게 개선했습니다. 넷째, 비효율적인 정부 당직 제도를 전면 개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잘하는 공무원들에 대한 포상을 획기적으로 늘렸습니다. 대통령실은 공직 활력 제고에 머무르지 않고 다음으로 공직 역량 강화를 위한 다섯 가지 추진 과제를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투트랙 인사관리 방안을 마련해 공직 전문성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 둘째, 공직사회 개방성을 확대하겠습니다. 셋째, 역량 있는 실무직 공무원이 조기 승진하는 획기적 승진 제도를 설계하겠습니다. 넷째, 문제 해결형 중심으로 공무원 교육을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끝으로 국력 강화를 위한 해외 네트워크 관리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공직 현장을 가장 잘 아는 것은 공직자 한 분 한 분입니다. 이번 대책을 통해 공직사회와 국가의 문제 해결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되기를 기대합니다.